라스베가스. 대단해요. 요즘 라스베가스. 어떻게 생각해요? 왜 이렇게 라스베가스가 바쁜 겁니까? 그래도 LA랑 가까우니까.
아무래도 여기는 state tax가 없고 그리고 property tax도 좀 싸고.
한국말로 해주세요. 어려워서 뭔 말인지.
예, 주정부 tax가 없고 연방정부 tax만 있어요.
예. 있죠. 예.
그러고 소득세.
소득세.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라스베가스에서 이벤트 같은 것도 많이 해요. 뭐 미팅 같은 거, conventional 그런 것도 많이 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요.
그러니까 아까 보다 보니까 아까 럭비 경기장.
예. 네, 네.
이게 코로나 때문에 만들었다고 하는데 미국에서 제일 인기 있는 게 럭비죠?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벌써 그것도 만들어놨고, 그리고 이제 헐리우드의 무슨 뭐 LA처럼 그렇게 큰 건 아니고 그냥 뭐 약간의 예, 그 이벤트성 그런 것도 이제 만들어지고, 그리고 이제 상가도 많이 만들어졌어요.
풋볼. 네. 네.
오늘 요번에 와서 보니까.
네. 그 핸더슨 옆에 그 여기 이제 라스베가스에 기차가 생기잖아요.
네.
LA서부터 2028년도에 개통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언제죠 그게? 3년 남았네요.
예. 그러면 한 랜초 쿠카망가라는 데가 있는데 그 폰타나 그쪽서부터 여기까지 한 2시간 8분 정도 걸린다 그래요. 그러면 그 핸더슨 그쪽이 공항 근처거든요. 그러니까 그 근처로 해가지고 지금 많이 발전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오늘 그 보려고 하는 거는 그 라스베가스의 트럼프의 콘도라고 할 수 있죠.
트럼프요. 네.
예, 그런데 이제 운행을 여기서 호텔식으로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잠깐 카메라 돌려보겠습니다.
네, 콘도요.
네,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이거 리조트나 레지던스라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시간이 흘러도 값은 안 오르는데, 예, 그래요.
잘 안 올라요.
뭐 거의 그렇지, 거의 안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관리비도 비싸고.
서울하고 똑같아요.
네.
예.
근데 쓰기는 편하고.
그렇지.
예.
쓰기는 뭐 워낙 화려한, 네, 곳이고 관리도 잘해주고 뭐 여러 가지 각도에서 말씀드린 대로 수익률을 챙기려고 하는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내가 살기 좋고 최고의 평점을 갖고 있는 좋은 집에서 산다, 이런 생각으로 하면 됩니다.
관리도 해주고 하니까 좀 편해요. 네. 네. 네.
저는 뭐 수익률이 나는 거는 옛날에 다 이제 끝냈기 때문에 내가 살기 좋고 편한 곳을 찾아서 한번
<laughs> 그렇죠. 그 집을 그냥 갖고 있다 보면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거는 사실 관리를 이쪽에서 해주니까 수익률은 없지만 관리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런 용도로, 그리고 내가 또 본인이 쓰면서 미국에 왔을 때 그런 용도로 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필요 없죠. 필요 없죠. 필요 없죠. 네.
그러니까 수익률은 없어요.
오늘 안내는 그러나 이제 라스베가스의 킴벌리랑 함께 우리 엘렌 씨랑 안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스베가스의 여왕 킴벌리 씨. <laughs> 자, 트럼프가 규모가 하와이에 워낙 좋은 것을 제가 보고 있다가 와서 그런지 그렇게 크다고는 느끼지 않는데 좋은 장점이 뭘까요? 여기 트럼프가?
여기에 장점은 일단은 콘도 유닛을 하나씩 사서 렌트를 돌릴 수 있다는 거. 그게 이제 장점이고요. 이제 뭐 왔다 갔다 하시면서 뭐 1년에 뭐 한두 번 쓰신다 하실 때는 이런 프로그램이 가장 장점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콘도 중에 그 리조트로 운행되고 있는 트럼프에 대해서 지금 좀 보고 있습니다. 다음 또 지금 우리가 주택, 집 외의 것을 지금 보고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예, 커머셜도 그렇고 예, 상가와 건물 쪽도 좀 보고 있습니다.
네.
MGM이라는 네, 그죠?
네.
이것이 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LA에서 온 촌놈들이기 때문에
아, 촌스러워.
<laughs> 라스베가스의 여왕이 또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에 그 보니까는 관리비는 좀 비싸요.
<laughs>
그런데 뭐죠?
호텔들은 네.
에어비앤비가 뭐 된다고 그러고 그래서 이거 뭔지 좀 설명.
아, 네네네. 그거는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호텔에서 하는 콘도들은 이제 구매를 하시는 거는 HOA가 비싼 이유가 여기서 관리를 모든 걸 다 해주고 또 여기에서 이제 렌트를 이제 해줘요. 그런 렌털 프로그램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그렇게 그 프로그램에 들어가 있으면 얘네가 알아서 뭐 손님, 그냥 호텔 방 내주듯이 그런 식으로 이제 같이 그렇게 이제 렌탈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HOA가 좀 높은 것도 있고.
자, 그런데 이제 개인이 할 수 있는 에어비앤비가 어느 지역을 가든 많지는 않더라고요. 하와이도 그게 규제가 이제 잡혀가지고 여기도 그렇더라고요.
네. 여기는 심해요.
그래서
그래서 라스베가스 시티에서 에어비앤비를 하시려면은 이 할 수 있는 area가 딱 정해져 있어요.
라스베가스는
그리고 집주인이 살고 있어야 허가가 나요. 방이 3개 이상도 안 되고.
그렇죠. 예, 예.
네.
요런 그 레지던스 중에서도 이제 한 몇 군데가 있는데 요거죠?
그런데
아.
여기도 이제 에어비앤비가 됩니다.
그럼 개인이 뭐 여러분들이 잘 이제 못 알아들으니까 개인이 이제 허가를 받아가지고 에어비앤비 운행을 하고 뭐 한국 사람들한테도 에어비앤비 줄 수 있으면 뭐 인터넷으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줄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운행을 하면서 자기가 또 필요할 때는 여기 와가지고 그냥 도박도 좀 하고.
네. 그렇죠. 네. 쓰고. 그렇죠.
<laughs> 그렇다면 이제 이게 에어비앤비가 가능.
네. 네, 그래서 뭐가 다르냐면요. 렌털 프로그램에 들어가 있으면 사실은 그냥 HOA 비만 좀 뭐 치는 그런 정도로 이제 돈을 번다고 생각을 하시면 에어비앤비로 이제 내가 직접 이거를 운영을 한다 했을 때는 100%를 다 갖고 가기 때문에 그만큼 이윤이 남는 거죠.
그렇지. 그래서 하와이 같은 경우 잘 되는 데는 8%라고는 하는데 100만 불 투자하면 8,000불입니다. 그런데 이것 빼고 포차 다 떼고 적어도 5,000불 계산을 하자면 엄청 높은 거예요.
그렇죠. 네.
수익률 좋은 거죠.
아유, 프로잖아.
예. <coughs> 예.
네, 그래서 지금 인기가 워낙 좋은 곳이다 보니까 값은 뭐 좀 싸더라고요. One bedroom이.
네, 지금 여기 와 있는 이 스튜디오도 35만 불이면 살 수 있고요.
네.
조금 더 밑으로 이제 레벨로 내려가면은 29만 불, 29만 불도 찾을 수 있어요.
아. 응? 오, 더 싼 것도?
네.
그렇군요. 공실은 그러니까 많이 뭐 이렇게 계속해서 돌리는데 공실은 좀 많지 않을까 걱정이.
네. 공실이 이제 라스베가스 호텔 이 스트립 자체가 항상 액티브해요.
음.
근데 이제 아마 시즌마다 뭐 그런 거는 있죠.
음. 음.
근데 이제 여기에서 지금 라스베가스 자체에서 지금 하는 이벤트들이 꽤 많아요.
음. 음. 알아요. 1년 내내 뭐 있지
예, 그리고
1년
않습니까?
1년 내내 뭐가 있기
내내
뭐가 있죠.
때문에
예, 많이 있어요, 요새
네.
네,
특히.
자, 그래서 오늘 그 에어비앤비가 하와이만 있는 건 <laughs> 아니고요. 어디든, 그죠?
예.
팜스프링스에도 있었고, 라스베가스 뭐 당연코 있고, 우리가 봤던 거 이곳하고 또 한 군데가 또 있죠?
어디든 있어요. 네.
팜스라고.
팜스도 있고요. 네. 트럼프 호텔은 에어비앤비가 되지 않습니다. 네.
않고. 그렇기 때문에, 예, 그 많지 않은 이 바로 파라다이스, 굉장히 카지노로 굉장히 유명한 요 가까운 지역에 있는 곳은 바로 요 MGM이라는 곳이 굉장히 인기가 좋다는 말씀 드리고, 한국 사람들이 좀 운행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기?
네, 꽤 있습니다.
돈이라면 그냥 내 눈이 찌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값이 지금은 이제 뭐 코로나 때부터 값이 좀 더 올라가 있는 건지 내려가 있는 건지.
올라가 있어요. 네.
아, 이제는 기회가
코로나 그 이후로 계속 집값이 떨어지지를 않았어요.
올라갔군요. 그러니까 라스베가스의 집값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 인기가 있기 때문에 계속 새로운 집들이 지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오늘은 제가 에어비앤비에 대한 라스베가스의 인기 있는 지역, 그리고 수익률도 상당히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주택을 이제부터 또 우리 세 사람이 조금 돌아다니면서 보면서 설명을 좀 듣도록 하는데, 라스베가스가 우리 저번에 한번 했죠. 인구가 계속 늘어난다는.
그렇죠. 네.
예, 이벤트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 얘기는 주택을 분양하고 있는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곳은 그 노스 라스베가스. 오늘 그 목적지는 알리안테라고요. 굉장히 싼 집들을 분양하는 곳이라 그래가지고 우리 엘렌 씨한테 설명을 하고 엘렌 씨가 모니터한 후에 김벌린 씨한테 오늘 좀 보고 공부할 수 있도록 해달라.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 곳입니다. 좀 지나가고 있는 곳들 보니까 역시 다른 지역보다는 좀 썰렁합니다. 네.
그렇죠. 네.
뭐 이유는 이제 지금 개발지로 계속해서
알리안테는 마스터 플랜으로 지어지는 지역이고요. 지금 벌써 지어진 지는 꽤 됐어요. 예, 그래도 새 집들을 계속해서 짓고 있어요.
그랬구나. 짓고 있고, 그냥 뭐 모니터링 한 걸로는 뭐 굉장히 값들이 싼 거는 맞는데 거기엔 숨은 또 내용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막상 또 여러분들 그 값이 얼마인가 하실 때 있는데 한 30만 불대 얘기를 해가지고 깜짝 놀라기도 했는데 그 값으로 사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해요. 안에 어떤 내용으로 또 몇만 불을 더 낼지 또 좀 봐야 되고, 그래서 좀 가보도록 합니다. 동네는 사실상 썩 좋은 곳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고요. 어쨌든 시작하는 곳이다 보니까 값들은 되게 싸다 이렇게 보고, 부동산을 살 땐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린 대로 위치와 전망, 마지막이 돈이 아닙니다. 집 값은 첫 번째에 들어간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 대한 앞으로 사서 팔 때 손해를 보지 않고 또 더 많이 수익률까지 올릴 수 있으면 최고의 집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못 팔고 나올 때는 렌트를 주거나 여러 가지 각도에서 내가 다시 온 후에도 발전이 돼 있는가 없는가 그런 면모를 보셔야 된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 라스베가스, 노스 라스베가스 쪽인데요. 자, 사실 이 타코벨 자리에 있는 이 상가 건물을 오늘 보러 왔습니다. 값이 좀 많이 나가죠. 근데 타코벨은 <laughs> 장사가 잘 되는 곳이에요. 아무리 허허벌판에 이렇게 나 있어도 타코벨은 고정적인 손님이 워낙 많은 상가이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와 보니까 저 보이시죠? 예, 돌산이 이렇게 좀 있고요. 이것도 이제 상가 건물들을 전부 만들어 놓고 현재 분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비어 있죠? 상가들 요거 비어 있고요. 어떤 것이 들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확실하게 큰 길 라인에서 보시면 이 타코벨은 이미 만들어져서 지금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요.
또 밑에 보이시는 저쪽 끝에 있는 건물도 이제 상가 건물로 앞에도 그렇고요. 이렇게 지금 만들어져서 저같이 커머셜 건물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을 지금 찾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빈 땅도 여기 많이 있죠. 여기도 아마 이제 나중에 좀 분양이 많이 되면 또 짓지 않을까. 저기 앞에도 좀 비어 있고요. 그다음 밑으로 내려가면은 여기가 알리안테라고 새롭게 만들어져 가고 있는 곳인데 10년 전부터 좀 시작이 된 곳이다. 지금 뭐 50% 정도는 좀 스토리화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알리안테로 들어와서 31만 불짜리 2 bedroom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뭐 균형 잡히고 형태는 그대로 잘 뭐 돼 있는 듯 하고요. 이쪽으로 이제 몰아놨네요. 세탁 관련된 거랑 이제 화장실 하나 더 있고요. 운동할 수 있게 여기는 해놨네요. 그리고 living room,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리 엘렌 씨랑 키멀리 씨 얘기하고 있고, 저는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좀 어둡지만 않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조금 가져보고요. 자, 이렇게 화장실로 딱 달려있는 아주 깔끔하고 간편하고 가벼운 집입니다. 자, 저는 이제 조금 아까는 그 상가 라인을 제가 좀 돌았습니다.
그렇죠. 네.
좋더군요.
여기 동네가 네, 여기 동네가 새로운 지역이에요.
타코벨.
그리고 원래는 알리안테 master plan 거기가 이제 먼저 지어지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이 집이 있는 곳은 밸리 비스타라는 master plan이에요.
아, 완전히 다르구나, 동네들이.
그리고 예, 알리안테 master plan이랑 한 5분 정도 거리인데 거기보다는 조금 더 작은 그 대신 더 newer한 master plan으로 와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값이 엄청 싸서 30, 요거는 이제 2 bedroom, 3 bedroom?
무지 싸죠. 여기는 3 bedroom, 저기 옆에 있는 게 2 bedroom인데 네, 2 bed 31만 1천 뭐 조금 넘어가지만 31만 불대.
아, 그러니까 그거 제가 좀 찍었는데 2 bedroom 31만 불. 여기는 36만 불?
35만 6,990불.
네, 그러니까 한 36만 불.
어머머, 4만 불 차이네.
네.
35만 7천이요.
아, 그렇구나. 값이 일단 되게 좋네요.
값이 좋아요. 알리안테 master plan 안에서는 이런 가격대가 안 나와요.
그러면 거기는 이제 조금 10년 정도 지금, 예, 계속 지어지고 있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질 때는 조금 더 알리안테도 싸지 않았을까 하는데 지금은 좀 값이 올라간 거죠.
네. 네네.
그렇구나. 그렇다면 여긴 투자해 놓으면 어찌됐든 간에 지금 뭐 허허벌판이 워낙 <laughs> 많기 때문에 적자는 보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뭐 이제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뭐 수익을 너무 많이 챙기고 그런 것보다는 나올 때 적자만 안 보면 아주 훌륭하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면서 지금 보고 있는데, 자, 이제 본대가 알리안테는 아닌데 값이 저렴해서 이제 좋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봤지만 이제 알리안테로 들어가서 또 요 값이 비슷한 게 또 하나 있더라고요.
네. 비슷한 게 있어요. 네.
여기서 거리는 얼마나 됩니까?
한 5분 정도?
차로?
5분에서, 네. 5분에서 7분?
괜찮구나.
<laughs>
기왕이면 또 조금 소문이 나 있는 알리안테라는 곳으로 가고, 제가 오늘 여기서 그 상가 커머셜 이런 건물에 대해서 좀 보자 해서 이제 온 건데, 괜찮아요. 예, 예.
괜찮죠? 로케이션 아주 좋고요. 그리고 타코벨이었어요.
들어가 있는 게 뭐였죠? 타코벨이에요. 치폴레, 타코벨, 스타벅스 기본이죠.
그쵸?
예, 뭐, 예, 아유, 끝났어.
저런 tenant를 갖고 있으면 주인 입장에서는, 건물주에서는 <laughs> 관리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10년 동안 absolute.
저거 absolute triple let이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또, 근데 값이 조금,
그래서 그리고 또 새 거. 제가 방미 선생님한테 추천하고 싶은 거는 새 거고 관리하기
새 거. 아, 그레이트. 그런 거 참.
음.
쉬운 거.
그래, 맞아요.
그냥 이제는 나이들이 먹다 보니까 뭐 저도 그렇고 예, 그런 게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 배려가 있어요. 이제 킴벌리는 조금 그게 이제 앞으로 배려, 새 거.
저도 새 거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없이 그냥 부담 없이, 왜냐면 한국에 계셔도 저기 꼭 사람한테 부탁해서 이거 내 관리 물건 좀 찾아서 좀 관리 좀 해줘 부탁 안 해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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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음,
그냥 사놓고 한 번 사고 나면 10년 동안 안 가봐도 되는 거.
이런 건 그냥 없어도 돼.
예, 없어도 돼요.
통장에 돈만 꽂혀.
돈만 그냥 꼬박꼬박 가니까 리스만 잘 해서 리스 껴서 파는 property도 있고 새 거고 brand new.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요번에 방미 선생님한테 소개하는 것들이 다 그런 것들만 제가
음,
했어요.
보러 온 거예요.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값이 지금 한 300만, 352 넘는데 한국 돈으로 이제 대충적으로 올랐다 내렸다 하니까 50억 라인, 네, 좀
350 정도 돼요. 네. 12,000, 13,000. 예. 그렇죠.
음,
안 됩니다.
예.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한 달에 여러분 다 빼고, 예, 신경 안 쓰고 다 빼고 한 타코벨이니까.
예, 조금 낮아요. 캡이 한 4.5 정도 돼요, 지금.
아, 훌륭해, 훌륭해.
물론 은행, 아, 그렇죠.
한국에서 3%도 안 남아. 압구정동에 이런 데 있지?
네.
값만 50억이야.
음.
꽂히는 돈은 1,000만 원도 안 돼.
네.
참, 그래서
그렇죠.
거기는 이제 동네가 한국에, 아니, 그러니까 LA로 치면은 베벌리힐스나 한인타운 같은 캡 안 나와요.
비참해졌어, 진짜. 그런 데죠.
건물 나중에 팔았을 때 건물값으로 올라간 금액으로 이득을 보시는 거고 이런 데는 그냥 리탈 해가지고 나한테 오르고 말고 필요 없어. 그냥 손 안 가고 한 달에 꼬박꼬박 가고 그리고 예, 그렇게 하고 5년에 한 번씩 10%씩 올라요.
통장으로.
그냥 그대로 그 렌트가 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1년으로 치면 1년에 2%씩 올라가는 셈이에요. 그러니까 10년 장기 tenant.
그렇죠. 한국엔 또 그게 안 돼. 올리는 거.
아, 그래요?
쉽지 않아요. 제 건물 보셨죠?
좋죠?
예, 들어와서.
네.
예, 저는 워낙 싸게 사가지고, 예, 나옵니다.
좋죠. <laughs> 네.
5%.
아, 그렇죠.
<laughs> 새로 짓는. 그렇죠.
예, 예.
지금 이제 그것 때보다 4배, 5배가 뛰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에 샀던 사람들이 굉장히 수익률이 높을 수밖에 없다는 거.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쌀 때 들어가자. 뭐 이런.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방미TV에서 너무 많은 것들을 오픈해서 공부시켜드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리안테에 가서 마지막 한 번 더 보면서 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까요? 네, 함께 Let's
갑시다.
Go!
Go!
go.
<laughs>
자, 여기 지금 알리안테로 지금 왔죠? 네, 지금 서 있는데 값이 싸지 않아.
네, 알리안테 마스터 플랜은요, 좀 히스토리가 있는 것도 있지만 그 마스터 플랜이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에 골프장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어서 네네네, 골프장도 있어서 이 커뮤니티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사람들이.
바로 옆에가 골프장. 네, 그렇구나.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보시고 계신 곳은 물론 이제 한 2,500 스퀘어 피트가 좀 넘어서 이제 큰 집이지만 60만 불대에 지금 구매할 수 있어요.
그래요. 엄청 커.
네.
그래서 대신 다른 지역이 60만 불 말고 50만 불대인데도 있는데 여기는 왜 비싼가 하는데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예, 그래서 뭐 가족이 많고 또 넓은 거 원하시는 분들은 괜찮다는 생각은 갖는데 어쨌든 동네 형성은 지금 아까 얘기한 거 들어보니까 10%? 그죠?
아, 지금 이 DR 홀튼에서 지금 이 커뮤니티는 한 10% 정도 지금 팔리고 있고요.
완성이 됐고, 그렇고,
여기는 이제 특이한 거는 단층이라서 이제 사람들이 좋아하죠.
그렇지. 선호하는.
네.
그래서 다른 단층 집도 좀 있다고 해서 좀 보려고는 하는데, 뭐, 이만할까라는 생각은 좀 들어봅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킴벌리 씨나 엘렌 씨는 이제 여기가 알리엔테 좀 거리감이 좀 있죠? 멀리 나왔죠, 우리가?
그렇죠. 라스베가스 메이저 스트리트에서 조금 더 노스 산 쪽으로 좀 많이 올라왔죠?
중심.
네.
좀 졸린 것 같아요.
안 졸려요?
<laughs>
<laughs>
<laughs> 조금 어떻게 카지노를 좀
그 시간대가 맞나요? <laughs>
아니, 배가 고파서 <laughs> 힘이 없어요.
아, 그렇구나. 맞아요. 우리가 너무 바쁘게 뛰다 보니까 웃자고 한 얘기고요. 어쨌든 알리안테까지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 군데 주택을 좀 설명을 하면서 왔습니다. 제일 걱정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집을 살게 되면 친구가 돼야 되는 전갈 때문에. <laughs>
<laughs> 그렇죠. 여기 전갈 있습니다.
전갈, 여긴 사막이기 때문에 전갈이 있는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요?
이게 이제 주기적으로 그 약 뿌리러 오는 사람을 하이어하면 됩니다.
진짜 없어?
네, 약만 뿌리면
아니, 뿌렸는데도 엄마가 물렸다며. <laughs>
아, 아니 그거 거기는 안 뿌렸죠.
안
거기는 안 뿌렸어.
정말?
예.
뿌렸을 때 물린 거라고.
안 뿌렸을 때.
아, 어우, 고민스러워.
네. 근데 만약에 이제 그 뿌리고 가서 그 다음날 뭐가 또 나왔다. 그럼 바로 전화해가지고 아, 이거 빨리 오세요.
그럼 컴플레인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그 한 달 안에 두 달 안에는 다 그게 커버가 돼요.
새 집이니까 10년은 쓸만한데 힘을 북돋아 주려고 이제 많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예, 용기를 내서 <laughs> 주택을 좀 생각해 보도록 하죠. 어쨌든 간에
전갈도 있고 벌레도 있고 많아요. <laughs>
아, 갑자기 왜 그래? 나 하와이에서 왔어. 하와이는 진해에다가 도마뱀, 도마뱀.
Oh my God. 예, 예. 너무 싫어.
새끼 도마뱀. 그러니까 힘든 과정에서도 제가 살아남았습니다.
그 대신 모기는 없어요.
<laughs> 여기
<laughs>
That's good.
라스베가스 모기가 없다 그러네.
모기가 없어요.
모기 없어.
드라이해서 모기는 없어요.
아, 한국이 많습니다.
네.
모기는 계속 물리죠.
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 아주 유머스럽게 우리가 주택에 살면 같이 견뎌야죠.
그럼요.
그 대신에 우리가 자연을 볼 수 있잖아.
산.
그렇죠. 네.
아, 또 산에다.
아, 오는데 좋더라고요.
멋있죠?
네.
자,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 고맙습니다.
커머셜 보러 갈 건데.
끝!
<laughs> 끝.
라스베가스 이야기 마지막으로 조금 더 하고요. 이게 지금 인구가 팍팍 늘어나는 느낌이 있고 집값은 계속 올라.
어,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거?
제가 몇 년 동안 계속 박미쌤이랑 계속 여기 와서 모니터 했잖아요.
그쵸.
집값 많이 올랐어요. 지금 옛날에 시골에, 예,
이분은 알아. 계속 모니터를 했거든 나.
예.
계속, 어, 예, 너무 오르고, 그리고 라스베가스는 내 생각도, 아, 라스베가스는 뭐 한 3, 40만 불이면 사겠지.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너무 올라서. 예, 예. 저도 그런 생각으로 생각했는데, 예,
예, 생각했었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해.
예,
예.
우습게 하더라고.
근데 안 그래요. 여기도 좋은 데는, 좋은 데라기보다는 좀 한국 분들이 선호하시는 데라든지 좋은 데는 그래도 한 100만 불에서 150만 불, 한 그
음, 100만 불, 예. 음,
좋은 데는 부촌을 얘기하는 겁니다.
정도. 예, 부촌이에요.
네, 네.
200, 200에서 한, 예, 그
한국 사람은 간단하게.
음,
정도 생각하셔야 되고요. 70, 50에서 한, 50만 불에서 한 60, 70만 불은 참 살만한 데는 two bedroom밖에 안 돼요.
음, 음.
그렇죠.
방 3개를 못 사요. 좋은 데는.